안녕하세요. 불편한진실 TV입니다. 승리 정준영 사태나 김학의 법무차관 성폭행사건, 장자연배우사건 등 힘과 권력을 바탕으로 괴물이 되어 안하무인의 행동을 서슴없이 하는 일들이 사회 전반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이런 괴물이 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다양한 자료를 찾던 중 정신분석학자인 파울 페르하웨어의 우리는 왜 괴물이 되는가의 정체성 이데올로기 편에서 괴물의 정체와 왜 생기는지에 대한 단초가 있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공격성과 공포, 동일성과 차이의 균형. 타인과 맺는 관계는 성별, 사회적 지위, 피부색, 옷차림 등 다양한 기준에 의해서 좌우된다. 이런 가시적인 차이는 다른 정체성, 다른 가치관, 다른 사회적 상황의 표현이다. 양복을 입은 30대 남자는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은 같은 연령의 남성과는 다른 기대를 불러일으킨다. 이상하게도 동일성과 차이는 똑같이 공격적 태도를 부를 수 있다. 누군가 우리와 너무 닮았으면 우리는 거리를 두고 싶고 달라지고 싶어진다. 하지만 상대가 우리와 너무 다르면 그를 우리에게 맞추고 싶어지거나 통합, 반대로 그를 따라하고 싶어진다. If you can't beat them, join them. 이런 동일성, 동화와 차이, 구분의 게임은 그 무엇보다 강하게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합니다. 내가 나인 이유는 내가 다른 집단이 아닌 바로 이 집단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집단, 즉 다른 타인들로부터 등을 돌릴수록 내 집단, 즉 같은 타인들에게 느끼는 소속감은 더 강해집니다. 집단의 결합력이 사라지면 정체성은 약해지고 혼란스러워지며 자기 집단 내에 같은 타인들을 향해서도 점차 공격성을 키워갑니다. 정치가들은 본능적으로 이를 이용합니다. 국가가 불안하면 외부의 적을 만들고 이를 통해 다시 대우를 정비하는 것입니다. 그 옛날 유대 종교부터가 희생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화해의 날인 욤키푸르의 상징적으로 모든 죄를 짊어진 희생양을 사막으로 보냈습니다. 동일성과 차이의 바람직한 균형은 사회 차원에서도 개인 차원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요즘 들어 통합이나 관용, 인종주의와 같은 주제에 관심이 쏠리지만 이것은 사실 해당 사안에 대한 관심이 아닙니다. 그저 동화의 의무냐, 구분의 의무냐를 둘러싼 논쟁의 상징에 불과합니다. 이슬람 교도들이나 그렇지 유럽인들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난 세기의 정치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데올로기와 정체성을 둘러싼 모든 논란의 당사자들은 각자의 전형적 공격성과 공포를 포함하는 동일성과 차이의 필수적 균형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모든 구성원을 최대한 똑같이 만들고 싶은 사회는 최대한 큰 차이를 만들려는 사회와 마찬가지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사회의 예는 20세기 공산주의 실험일 테고 두 번째 사례는 지금 유럽의 사회체제일 것입니다. 오늘날의 우리는 날이 갈수록 어떤 사회적 결속도 없는 개인들의 집합체처럼 행동합니다. 정신분석학의 입장에서 보면 정체성 발달은 이중의 위험을 안고 있고 이는 항상 공격성으로 귀결됩니다. 한 사회에서 첫 단계, 즉 동화가 너무 일방적으로 진행되면 똑같은 사람들로 구성된 집단이 탄생하고 모든 것을 결정하는 권위자가 꼭대기에 자리를 잡고 앉아 모든 공격성이 바깥을 다른 집단을 향하도록 조절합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역사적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나치가 자기네 이론을 완벽하게 실천에 옮기기 불과 10년 전에 프로이트가 이런 메커니즘을 집단 심리학과 자아분석에서 아주 상세히 설명한 것은 실로 역사적 아이러니입니다. 두 번째 위험은 정체성 발달에서 집단 형성의 측면이 너무 약해 구분과 개인주의가 너무 강조되는 경우에 나타납니다. 경쟁심, 사회적 고립, 고독이 초래됩니다. 정신분석학자들은 이를 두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보았다고 생각하는 거울상을 향한 나르시즘적 공격성이라 부릅니다. 결과는 질투를 유발하는 끝없는 좌절이며 폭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공격성에 가까운 주변의 타인을 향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극단적인 차이를 보이는 사회는 완벽한 동화를 꿈꾸는 사회와 마찬가지로 유지되기 힘듭니다. 두 가지 형태 모두 폭력을 촉진합니다. 15세기 프리슬란트에서 일어난 빵 폭동에서 물론 아직은 전조 단계에 불과하지만 요즘 유럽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요 사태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나 차이가 너무 클 경우 공격성이 촉발됩니다. 이런 종류의 공격성이 이데올로기와 연관되면 계급투쟁으로 바뀝니다. 반대로 차이가 거의 없거나 차이를 거부하는 경우에도 폭력이 발생할 수 있지만 자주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라 직관적으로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동일성과 차이의 균형이 적절하여 공격성이 안전한 출구를 발견하는 사회는 성공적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축구는 전쟁의 한 형태이며 예술은 도덕으로 유혹하고 축제는 정해진 탈선을 허락합니다. 희생양을 사막으로 보내는 의식도 나쁜 아이디어는 아닙니다. 모든 집단, 나아가 모든 사회는 밸브가 필요합니다. 피할 수 없는 공격성을 해결할 위생조치가 필요한 법입니다. 그런 밸브가 없는 집단은 예외 없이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희생양을 찾으며 실제로 그들이 희생되기도 합니다. 왕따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차라리 축구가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2. 정체성은 이데올로기다. 정체성을 형성하는 메시지가 타인이나 집단에서 오기에 한 집단, 가족에서부터 같은 언어를 쓰는 민족에 이르기까지 내부에 있는 개인의 정체성은 상당 부분 일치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집단 정체성이란 말을 쓸 수 있겠습니다. 뮌헨 사람, 네덜란드 사람, 유럽 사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포괄적 정체성 역시 개인의 정체성과 동일한 논리가 적용됩니다. 즉 원초적 버전은 없습니다. 하나의 신화적 버전만 있을 뿐입니다. 집단 정체성 역시 상호작용을 기초로 형성됩니다. 물론 더 확장된 환경에서 더 많은 시간을 거치면서 형성됩니다. 그럼에도 이런 집단 정체성 역시 완성되는 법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날 독일인의 정체성은 매우 체계적으로 행동하는 잘 훈련된 엔지니어 이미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어떤 독일인이든 살짝 니스칠만 벗겨내면 금방 엄격한 프로이센 사람이 나타납니다. 다이하드 같은 영화에서도 조직의 완벽한 악당들은 늘 독일어를 씁니다. 하지만 그런 이미지는 20세기 두 번의 전쟁이 낳은 결과물입니다. 19세기만 해도 독일인의 이미지는 파이프를 피우는 농부와 시인, 철학자들이 특이하게 뒤섞인 나라였습니다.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과 이미지였습니다. 한 사회의 진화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내용의 변화를 두고 거시사회적, macrosocial 변화라 부릅니다. 한 사회의 진화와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성격을 그의 정체성 및 타인과의 관계를 보고 판단할 수 있듯 사회 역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세 가지 대립상, 가득 찬, 텅 빈, 열린, 닫힌, 안정된, 불안한, 이것을 이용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득 찬, 텅 빈. 바람직한 사회는 세분화된 풍성한 이야기들을 제공하여 구성원들이 나름의 정체성을 창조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맥락에서 가득 찼다는 말은 큰 우물에서 실존적 질문의 해답을 마음껏 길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물에 물이 없다면 아무리 거울을 들여다봐도 틀에 박힌 이미지밖엔 건질 수 없을 것입니다. 심한 검열로 구성원들에게 규격화된 서사만 제공하는 사회는 틀에 박힌 인간만 생산합니다. 이 둘의 양극단 모두 전형적인 정체성 장애를 일으킵니다. 첫 번째 경우 자기 자신으로 너무나 만족하여 과대망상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브리타니아가 바다를 지배한다. Britannia rules the waves 라고 외쳤던 빅토리아 시대 영국인들이 그랬습니다. 두 번째 경우 개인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우울증을 낳습니다. 소련 시절 보드카에 취한 러시아인들의 공허한 영혼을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열린 혹은 닫힌 사회가 있습니다. 열린 사회에서는 다양한 서사가 공존하기에 선택 가능성이 넓고 이런 열린 성격의 반영인 인간은 더 열린 정신의 소유자로 커나갑니다. 개방성은 열린 사회의 결과입니다. 이와 반대되는 사회에는 나와 다른 것은 무조건 나쁘고 위협적인 것으로 생각하는 닫힌 서사들밖에 없습니다. 17세기 암스테르담으로 구름처럼 몰려들었던 계몽주의 학자들이 과연 무엇에 저항했던가를 생각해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도망쳐 나온 곳은 엄격한 프로테스탄트 폐쇄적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첫 번째 극단적인 형태는 늘 과장된 최신 유행만 쫓아다니는 히스테리 인성입니다. 두 번째 극단적인 형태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과 정확히 거리를 두는 전염이 두려워 사람을 피하는 전통적인 강박 노이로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정된 사회와 불안한 사회가 있습니다. 이런 특징은 무엇보다 지배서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지배서사가 강할수록 교류는 안정되고 더불어 정체성의 형성도 안정됩니다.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안정되면 사회가 굳어 권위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철학자 데오도 아도르노가 말한 장애, 즉 권위적 인격 역시 이에 속합니다. 물론 오늘날엔 이런 위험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저울추는 오히려 반대쪽으로 너무 쏠려 있습니다. 폴란드 출신의 영국 사회학자 지크몬트 바우만이 말한 유동적 현대에서 명확한 서사가 없을 경우 이를테면 유동적 정체성이 탄생한다. 이렇게 흔들리는 정체성은 정해진 경계를 넘어 경계성 인격장애로 치닫습니다. 불안한 정체성이 쉬지 않고 감정의 변화를 야기하는 질병 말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처럼 정체성은 항상 당사자와 넓은 환경의 상호작용이 만들어내는 산물이요 구조입니다. 형식적으로 하나의 정체성은 꽉 차거나 텅 빌 수 있고 개방적이거나 폐쇄적일 수 있고 안정되거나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정체성의 내용은 한 집단에 공유하는 견해와 이데올로기 전문 용어로 특정 문화의 더 큰 서사에서 나온 규범과 가치가 다수간 서로 연관된 전체입니다. 이 전체가 결정적으로 변화할 경우 이에 바탕을 둔 정체성 역시 변화하는 것입니다. 정체성이 새로운 서사의 방향으로 발전하고 새로운 규범과 가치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체성은 윤리를 빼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다소 난해한 듯한 정체성의 본질에 대한 정신분석학적 접근을 통해서 타인에 대한 과도한 공격성과 횡포에 나타나는 우리 안의 괴물의 실체에 대한 기본적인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고 괴물로부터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나와 주변에서 발현할 수 있는 괴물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은 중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이상 괴물이라는 불편한 진실에 관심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